안녕하세요, 따상맨입니다. 십이월 이십칠일 정규장이 끝났습니다. 코스피는 좀 아쉬웠고요. 코스닥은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내일은 배당 기준일입니다. 그래서 금융투자 보고서 작성이 끝나기 때문에 내일 모레부터는 투매가 예상되고요. 연기금이나 또는 외국인이, 외국인이 어떤 포지션을 가질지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새해에는 항상 기대감에 주가가 상승하곤 했는데요. 새로운 대통령 선거가 있기 때문에 또 새로운 정권에 거는 기대가 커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예측을 해봅니다. 종목 분석 첫 번째 종목은 에브리봇입니다. 자, 에브리봇 같은 경우는 코넥스에서 얼마 전에 상장을 한 회사입니다. 그래서 상장할 때 주가가 빠지기 시작해서 쭉 네 달간 조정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십이월부터 좋은 모습을 보이면서 오늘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자, 오늘 상한가를 기록한 수급은 보시면 외국인들이 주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유일하게 재무가 좋은 기업입니다. 그래서 국내 로봇 판매율 일 위 기업이고요. 시중에서도 종종 볼 수 있는 제품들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 가장 그 다음으로 핫했던 종목은 로보티즈입니다. 로보티즈가 오늘 두 번째로 강했는데요. 어, 외국인 기관 매수세가 좋았습니다. 그리고 윗꼬리를 달, 달기는 했지만 그래서 어, 무려 십칠 퍼센트 상승하고 마감을 했습니다. 자, 앞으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자, 그 다음 종목은 레인보우로보틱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신규 상장주입니다. 자, 올해 이월에 상장을 한 회사인데요. 자, 최고점 삼만 팔천이백 원을 찍고 계속 조정을 주었고, 지금 로봇 테마가 가기 때문에 자, 함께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어, 전고점을 깨고 가격을 한번, 어, 시세를 한번 줄지 대단히 관심이 가는 종목입니다.
자, 다음 종목은 로보스타입니다. 로보스타도 역시 오늘 좋은 모습 보였습니다. 팔 점 칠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요. 로봇이 아주 오늘 강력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이 종목들을 어, 항상 조심해서 매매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로보티즈나 로보스타 같은 경우는 지금 주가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 걱정되는 게 뭐냐면 두 배, 두 배 이상 올랐기 때문에 주가가 오르면 아마 대주주가 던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럼 공시가 뜨면 아마 주가는 또 폭락할 수도 있기 때문에 대단히 대단히 조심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적자가 계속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유상증자 또는 전환사채 발행 등의 뉴스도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뉴스 뜨는 순간 주가는 폭락일 수 있기 때문에 많은 금액을 가지고 장투를 하기에는 다소 부적합하지 않나 개인적인 생각을 해봅니다. 마지막 종목은 퍼스텍. 장중에 뉴스가 떴는데요. 삼성과 로봇 산업 개발 중이라는 소식에 오늘 좋은 주가 흐름을 보였고 마지막에 상승했습니다. 자, 수급은 오늘 개인이 올렸고요. 기관이나 외국인 수급이 아니기 때문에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내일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거래량을 체크하면서 짧게 한번 노려보면 수익 구간을 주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저도 오늘 매매를 소액으로 잠깐 했는데요. 어, NPC 역시 거래량이 떠서 짧게 먹고 나왔습니다. 갭이 떠가지고 이런 종목은 금요일날 종가 베팅을 했었으면 하면 하는 아쉬움이 남네요. 하지만 그 뒤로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아서 오전에만 잠깐 매매를 해야 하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매매 횟수가 높아지면 반드시 손실, 손절을 해야 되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기회가 된다면 앞으로도 좀 매매를 오전에만 잠깐 할 계획입니다. 저는 오늘도 혹시 로봇이 갈까 기대를 했었는데요. 오늘 정말 로봇이 핫했습니다. 그래서 계속 매매를 해오던 로보로보를 오늘도 역시 매매를 했습니다. 자, 오늘은 약속된 시간 열 시가 아니라 시작부터 너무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들어가서 약간의 수익을 내고 매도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매매한 종목은 음, 큐에스아이, 뭐 그 별 생각 없이 그냥 매수했습니다. 매수하고 쭉 빠지는 거 보고 이만 이천 원에서 손절을 대기하고 있었는데 다시 상승이 나와서 좀 기다렸다가 이런 건 뭐 재수복입니다. 이만 삼천 원에 매수해, 매도했습니다. 잘 탈출했습니다. 자, 지금 로봇 관련주들이 굉장히 핫한데요. 그 정말 큰 금액을 가지고 매, 매수를 하기에는 저는 너무 부담되네요. 향후, 향후 좀 지켜보면서 매매를 짧게 짧게만 할 계획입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